다음은 이제 영재인데요.
네.
영재 한번 뜯어볼까요?
네, 저 뜯어보겠습니다.
어떤 게 있을지 과연? 뭐예요?
영자이 센터피스 꽃꽂이.
우와! 이것은 이제 꽃꽂이 공방에 들어와 화분을, 화분에 꽃을 받으러 꽂아줍니다.
예. 오, 영재의 꽃꽂이 시간이네요.
오늘은 제가 한번 플로리스트가 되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와, 영재 형이 또 꽃하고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가져가시죠?
지금 들어보는데요.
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오!
우와!
와, 제대로인데요, 여러분?
와, 진짜 엄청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제대로인데요?
와, 지대로다. 와.
와. 잠깐만, 또 나타났, 또 나타났습니다.
와.
이름 조금 달라요.
어쩌지? 우린 아직 앞치마랑 친하지 않은걸?
잠깐만.
여러분 대충 하는 게 좋죠? 야, 대충 대충 해, 대충 해.
그래 그래 그래. 앞치마는 앞이 중요한 거예요. 뭔지 아시죠?
경민이가 해주니까 왜 이렇게 뭐 약간 되게 막 든든하지가 않네요. 아, 농담, 농담, 농담.
왜 그래요? 지금 경민이 엄청 잘하는 거예요.
어, 너무 든든해요.
근데 영재 꽃이랑 되게 잘
근데 집에서 맏형이라고 하네요.
아, 이게 뭐야, 경민아.
어울려요, 사람이.
맞아요.
사람이 되게 꽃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대요.
그러면 또, 감, 또 고맙게 또 이렇게 뒤에서 직접 메워주기까지 하는데 메워주면 바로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어, 어, 할, 할까요? 네.
만들어주세요.
좋습니다.
영재 무슨 색을 제일 좋아해요?
아, 어, 네네. 저는 우선은 투어스 하면 상징적인 색깔 파란색.
오.
오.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싹 잘랐어.
오. 근데 나 원하는 게 하나 있어요.
어, 네네.
약간 꽃하면 누가 꽂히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약간 여기 딱 대고 누가 꽂히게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사이! 누가 꽂히게.
땡, 땡, 땡! 땡! 앞에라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사심적이고 좋습니다.
우선 꽃을 이렇게 넣어볼게요.
네.
좋아요.
아이한테 주고 싶은 튤립도 있고요.
오.
튤립. 꽃들도 다 이렇게 의미가 있어요.
어, 장미 아닐까요?
아, 그렇네요.
튤립도 나을 것 같아요.
죄송해요.
어, 엠씨분께서 뭐라 말하셨 하셨는데요?
다 꽃들도 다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오, 그쵸.
맞아요.
결말이 다 있죠.
맞아요.
네.
굉장히 좋은 의미들이 많이 담겨 있는 꽃입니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순조롭게 엠씨를 진행하고 있는 경민 씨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민 씨 오늘 기분 어떠시죠?
아, 짜릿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짜란.
어떤 작품이죠?
오,
오,
잘 꾸몄습니다.
우와.
잘 꾸몄어요.
우리 사이도 이제 모두 다 다른 사이잖아요. 그래서 사이에 다른 색깔 이렇게 모아서 하나의 사이가 되었습니다.
와, 이런 깊은 뜻이.
잘 꾸몄다.
와.
이거 잠깐 한 십 초 정도 캡처 타임 가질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 구,
야, 왜, 왜 타이머 땡겼어?
아, 네, 좀만, 좀만 천천히요.
미안해요. 십, 구, 팔,
잘 어울린다, 근데.
예쁘다, 예쁘다.
잘 어울려.
진짜 sweet하다.
자, 삼, 이, 일, 끝!
끝.
아, 너무 잘한다. 근데 진짜 꽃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꽃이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
감사합니다. 다음 가볼까요?
좋습니다.
다음 누굴까요?
세 번째.
다음.